드디어 세르니움에 입성하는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드디어 제가 260레벨 달성했습니다.
완전 매짱이셔.
이제 실내 레벨까지 1업 남았네요. 메이플 월드를 지나 아케인 리버를 넘고 테네브리스를 헤쳐 세르니움까지. 테네브리스까지는 검은 마법사의 이야기를 다루는 내용이고, 여러 유튜버분들의 플레이 영상을 보며 하드 보스들도 검은 마법사도 내적 친분이 쌓여서 새롭다라는 느낌은 없었는데, 이 세르니움부터는 새로운 개척을 하는 느낌이라 감회가 새롭네요. 게다가 260이라는 숫자가 뭔가 좀 꽉 차 보이고 노력을 한 느낌이랄까요? 거칠 게 없는 자신감입니다. 아무튼 제가 10월 되기 전까지는 꼭 260을 찍고 싶었는데요. 왜냐? 아케인 리버에서는 아케인 심볼을 획득하여 가성비 있는 spec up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세르니움부터는 이 Ascetic 심볼로 또 다른 spec up이 가능하게 되죠. 스펙이 좋은 게 아니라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번 택티컬 릴레이 이벤트에서 주는 일일 보상에 Ascetic 심볼이 포함되어 있어 조금이라도 빨리 심볼을 모으기 위해 조금 열심히 레벨업을 했습니다.
하얗게 불태웠다.
그렇게 진 이벤트도 상급 하나 모자라게 모아서 진로이드도 얻을 겸 불꽃 상자를 구매해서 까보고 싶었지만, 저번 썬데이 메이플 때 15% 강화를 한다는 게 이노센트를 바르는 바람에 스타포스랑 강화 복구한다고 모아놓은 돈 다 써버렸습니다. 멘탈 나가서 몇 분간 매접 떠올랐다가 겨우 멘탈 잡고 겨우 복구만 했네요. 얼른 spec up을 해서 언젠가는 검마를 보고 싶기에 심볼 하나하나 일케 하나하나가 소중합니다. 그러기에 세르니움에 온 건 굉장한 메리트죠. 하지만 사냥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아케인 지역이 아닌 Ascetic 지역이기에 이 Ascetic 포스가 데미지에 영향을 주는데 포스가 하나도 없으니 데미지가 들어가질 않네요. 길돌부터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스토리 보며 슬슬 하다 보니
A few moments later.
마무리되었습니다. Ascetic 심볼도 받아주면 길돌은 끝입니다. 그럼 이제 1캐도 해봐야 하는데 얼마나 힘들지. 세르니움 1캐부터는 원하는 인물을 직접 고를 수 있어 참 좋습니다. 일단 괴물 갈매기로 해보겠습니다.
코스가 0일 때보다는 훨씬 낫지만 그래도 쉽지는 않네요. 그래도 마냥 못할 건 또 아니라 여유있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ter.
끝났습니다. 대충 한 8분 정도 걸리는 것 같네요. 하루에 5개씩 꾸준히 받으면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심볼 레벨도 금방 올릴 것 같습니다. 노력이 없다면 얻는 것도 없는 법이죠. 빠르진 않더라도 천천히 즐겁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